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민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간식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는 수입 간식이죠. 독일제 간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평소에 제가 아가들 간식은 하나를 먹이더라도 이렇게 치석 제거껌 같은 좀 기능성 간식을 제가 주로 좀 선호하는 편인데요. 특히 이제 짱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살이 많이 쪄 있는 편이기도 하고 살이 찌면 안 되는 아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고기 간식을 많이 주지 않고 그렇게 이제 칭찬용으로 급여하는 간식들도 대부분 습식으로 된 맛있는 사료를 몇 알씩 급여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급여를 해주고 있는데, 요즘에는 제가 요 간식을 먹이고 있습니다. 바로 아주 유명한 비타크래프트사의 간식인데요. 보통은 고양이용 캣스틱 간식이나 소동물용 제품들이 굉장히 유명한 것 같은데, 제가 오늘 가져온 건 당연히 강아지용이고요. 드롭 간식인 드롭스 간식입니다. 바나나, 요구르트, 고구마, 초콜릿, 리버 소세지 요렇게 여러 가지 맛들 중에서 이제 제가 선택한 요 간식은 초콜릿 맛 드롭스를 선택해봤고요. 초콜릿 맛이라고 정말 우리가 먹는 일반 초콜릿과 똑같은 제품은 아닙니다. 아가들에게 이제 초콜릿은 굉장히 위험한 재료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사람이 먹는 초콜릿을 주시면 안 되고요. 요 이제 아가들용 초콜릿 맛 요 간식은 이제 캐롭이라는 재료를 사용한 간식인데요. 전에 제가 이제 아이스크림 만들기 하면서 이제 잠깐 소개해드렸던 그런 재료이기도 한데, 초콜릿과 굉장히 흡사한 맛과 향이 나지만 초콜릿은 아닌 콩과 식물을 이용해서 만드는 그런 간식입니다. 설사하는 아가들이나 혹은 이제 장이 예민한 아가들에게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서 평소에도 제가 관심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료이기도 한데요. 이게 이제 가루로 급여를 하게 되면 어디 섞어줘도 입에 막 다 묻고 시커멓게 이 캐롭 그 특유의 색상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는데, 요렇게 이제 먹기 편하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드롭 간식으로 나오니까 급여하기가 너무 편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개봉해서 이제 모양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겉 포장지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모습은 이제 빨간 글씨로 슈가 프리라고 이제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 하나 설탕이 들어있지 않았다는 요 글씨가 이제 눈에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제 좀 뒤로 돌려서 확인하실 부분이 이제 한글 표기사항 있으니까 이제 한번 쭉 읽으면서 확인해 주시고, 맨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잘 안 보이는데 독일 제품이라는 거 이제 여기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죠. 독일 제품이라고. 그리고 유통기한 위쪽에서 2016년 4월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중량은 75g에 제품 제가 오프라인가로 4,000원에 구입을 했는데 인터넷 판매가는 조금 더 이제 가격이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지만 택배비를 포함하시면 아마 비슷한 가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마 다른 상품 구입하실 때 이제 끼워서 구입하시면 좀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 한글 표기상 읽어보시면 이제 적혀 있는데 방부제나 다른 기타 첨가물이 없기 때문에 개봉 후에는 꼭 냉장 보관하셔서 그리고 최대한 빨리 급여를 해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자세히 적혀 있진 않고 요렇게 이제 간단하게 하루에 2개에서 10개 정도 급여를 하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요런 부분들은 이제 아가들마다 이제 크기가 좀 차이가 있기도 하고 소형견 아가들은 최대한 4개 정도, 그리고 중형견 아가들은 한 7개 정도, 대형견 아가들이 10개 정도 이렇게 나눠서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애기들마다 이제 급여할 수 있는 양은 다 다르니까 이제 적당히 이제 보셔서 아가가 설사하지 않도록 이제 정량을 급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개봉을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외국 간식이라서 그런지 여기 이제 이 부분에 절취선 부분에 이렇게 따로 표기가 되어 있거나 하진 않고 지퍼락 포장은 되어 있는 게 이제 손으로 만지면 느껴져요. 근데 이제 국산 제품이 <laughs> 아니라서 그런지 절취선 따로 없고 그냥 손으로 가볍게 뜯어주시면 개봉이 되니까 이렇게 뜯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개봉해서 보면 이렇게 앙증맞은 아가들 간식이 이렇게 가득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를 꺼내서 이렇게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아니야, 잠깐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하나를 꺼내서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모양도 색상도, 기다려. 기다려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기다리세요, 진가. 기다려. <laughs> 모양도 색상도 마치 약간 녹아서 이제 찌그러진 그런 키세스 초콜릿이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모양인데요. 심지어 이제 냄새도 약간 키세스 향, 초콜릿 향이 나요. 이렇게 제가 맡았을 때는 약간 핫초코 향 같은 그런 냄새도 나더라고요. 저희 아가들 오늘 촬영 전에 평소에 이제 2배 이상 굉장히 잔뜩 먹고 아직 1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지금 입맛을 다시면서 지금 옆에 와서 이렇게 대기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그리고 강력한 그런 초콜릿 향이 납니다. 일단 무엇보다 <laughs> 색상이 정말 이제 초콜릿 같은 느낌의 색상이고요. 기다리세요. 그런 색상이고, 아가들 간식이 이제 대부분 밝은 색상인데 엄청 칙칙한 그런 느낌이 <laughs> 드는 그런 간식인 것 같긴 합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laughs> 애기들이 이렇게 냄새 때문에 막 흥분해서 지금 방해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겉부분에 이런 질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코팅이 되지 않은 그런 약간 초콜릿 같은 느낌인데, 겉표면이 매끄럽거나 하지 않아서 오히려 약간 더 리얼한 그런 초콜릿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냄새가 너무 초콜릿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아마 이 간식의 주재료가 캐롭이라는 거를 이제 모르시고 급여를 하시게 되면 아가들이 초콜릿을 먹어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진한 초콜릿 향이라서 굉장히 놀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손톱 크기와 이제 약간 비교를 해보더라도 이제 그렇게 크거나 그렇게 작지 않은 한 입, 애기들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한 입 크기의 간식이기도 하고요. 단단한 간식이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도 이렇게 쉽게 이렇게 부스러 트릴 수 있는 그런 간식이기 때문에 이가 약한 아가들도 쉽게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살짝 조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주 살짝 지금 요 작은 부분에 살짝 끝부분을 살짝 떼어서 먹어봤는데 아주 미세하게 코코아 맛이 나긴 하는 것 같고요. 우유가 들어가서 그런지 이제 전체적으로는 약간 분유가루 먹는 그런 맛이 이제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람 입맛에는 역시 간이 되거나 엄청 달거나 한 건 아니라서 이제 뛰어나게 맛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게 향이 진해서 그런 건지 굉장히 맛있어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평가를 좀 내려드리면 가격은 3점 만점에 제가 2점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오프라인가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약간 비싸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인터넷 구매를 하시면 조금 저렴한 편인 듯 해서 중간 정도의 점수를 이제 3점 만점에 2점으로 드렸고요. 디자인은 3점 만점에 3점을 드렸습니다. 비타크래프트사의 이제 포장이 이제 다 비슷비슷해서 오히려 약간 통일감을 주기도 하고요. 한눈에 굉장히 잘 띄는 그런 편이기도 해서 좋은데다가 이제 아까 이제 꺼내서 보여드렸던 이제 간식도 이제 약간 초콜릿 맛이기 때문에 좀 더 리얼하게 제가 그렇게 느꼈던 부분도 있지만 약간 이렇게 이제 정말 초콜릿 모양을 띠고 있어서 조금 더 디자인 면에서 좀 재밌었다고 해야 될까? 좀 신기한 그런 느낌의 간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호성 역시 아가들 반응만 봐도 아시겠지만 2점 만점에 2점. 그리고 기타로는 이제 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프라인에서는 제가 구입하기가 조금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도 조금 저렴하게 이제 구입을 할 수 있는 경로가 생기면 좋겠다 싶어서 2점 만점에 1점을 드리면서 총점 8점을 드렸습니다. 칭찬용으로도 그리고 한입 간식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기왕 먹는 거 장이 예민한 아가들을 위해서는 조금이나마 요런 이제 좋은 재료가 들어간 간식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아주 재밌고 맛있는 재료, 캐롭이 들어간 간식인 것 같습니다. 아가들을 위해서 캐롭이 들어간 건강에 좋은 간식 하나 사주시는 건 어떠신가 싶습니다. 여기까지 비타크래프트사의 초콜릿 맛 캐롭 드롭스 간식 드롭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
나 간식? 간식? 간식 먹을 거야? 기다려요. 옳지. 아우, 심나네. 빨리 안 줘. 기다려. 먹어! 끝났어? 옳지. 없어. 없네. 기다려. 기다려. 먹어! 알지. 없어. 올라가서 쉬해. 올라가서. 옳지, 잘했네. 아구 잘했어. 옳지, 잘했어요. 옳지, 잘했네. 아구 잘했네. 맛있어. 다 먹었네. 옳지, 잘했어.